어디를 생각하고 상체를 회전을 시켜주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의 키포인트는 가슴 앞부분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제가 쇼츠 영상으로 드라이버 백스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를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백스윙을 했을 때 드라이버 비거리를 멀리 보내기 위해서 상체의 꼬임을 어떻게 줘야 하는지, 좀 안정감 있게 정타를 칠 수 있는 상체의 꼬임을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상체에 어느 정도 꼬임이 있어야 다운스윙 때 드라이버의 경우에는 클럽이 길기 때문에 공간이라는 게 필요해요. 근데 상체에 꼬임이 없다 보면은 드라이버가 무조건 길게만 느껴지면서 자신 있게 휘두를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드라이버를 칠 때 백스윙을 충분히 해서 다운스윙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하지만 상체를 많이 꼬았을 때 정타가 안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정타율도 높일 수 있는지 두 가지 관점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회전을 한다 그러면은 스윙이 오른쪽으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 가슴 앞면을 오른쪽 면에 보여줘야지, 이런 식으로 앞을 생각하면서 회전을 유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렇게 방금처럼 스윙을 하다 보면은 축이 몸 안에서 벗어나면서 정타로 돌아올 수 있는 확률이 현저히 낮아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정타율을 높일 수 있는, 근데 상체 꼬임이 있어야 공간, 다운스윙 때 공간 확보도 하고 비거리도 멀리 보낼 수 있는 그 느낌은 조금 등 쪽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등을 인지를 하고 회전을 하는 거지 많이 돌아줘야겠다, 내가 정면에서 스윙을 찍었을 때 등이 어느 정도 보여야겠다, 이런 개념으로는 생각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백스윙을 할 때 우리가 복사근을 열면서 테이크백을 해요. 이때 이제 우리가 팔을 올리려고 하면 제가 왼쪽 어깨가 떨어지는 구조라고 했죠. 이때 가슴을 많이 돌리면서 하려고 하다 보면은 올리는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올리는 과정을 할 때 내 등이 어느 정도 타겟 방향을 바라보게끔 틀어준다. 근데 이때 어느 정도 지지대 역할이 있어야 우리가 마음껏 상체를 타겟 방향으로 조금이라도 보여주려고 할 수가 있는데, 그 두 포인트는 시선은 공에 꼭 눈이 가 있어야 돼요. 시선은 꼭 공을 보고 있어야 하고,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는 과정을 하면서 어깨가 떨어질 때 등이 목표 방향으로 틀어지는 상황에서 왼발을 어느 정도 버텨줘야 돼요.
만약에 백스윙 할 때 오른발에 체중이 다 가야 된다, 아니면 왼발에 절대 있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체에 회전을 줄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백스윙 때 상체 회전이 어느 정도 생겨야 이 긴 클럽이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는 거, 그 부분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백스윙 때 체중 분배, 어떻게 보면 오른발에도 있고 왼발에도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을 하신 다음에 왼발이 느껴지면 오른발에도 뒤꿈치에 느껴져요. 그래서 왼발은 엄지발가락 쪽에 느껴지고 오른발은 뒤꿈치 안쪽 부분에 느껴지고. 그래서 상체를 트는 과정에서 축이 무너지지 않게, 중심축이 내 몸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시선을 꼭 공을 봐주고, 그리고 왼발은 엄지발가락을 살짝 눌러주면서 등이 타깃 방향을 향할 수 있게, 이 두 가지만 지키신다면은 충분히 상체 꼬임을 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상체, 이 가슴 앞부분을 오른쪽 벽을 보게끔 돌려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축이 벗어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어디를 생각하고 상체를 회전을 시켜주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의 키포인트는 가슴 앞부분이 아니라 앞을 오른쪽으로 돌려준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테이크백을 하고 올리는 과정을 할 때 여기서 왼쪽 어깨가 내려갈 때 등은 어느 정도 타겟 방향을 향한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테이크백 할 때부터 가슴을 오른쪽으로, 이 부분은 잘못된 스타트예요. 백스윙 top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올바른 방법으로 한번 스윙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정타율을 높이기 위한 상체 꼬임. 두 가지 포인트죠. 백스윙을 시작할 때 복사근을 열고, 이때 올라가는 과정을 하기 위해서는 왼쪽 어깨가 내려간 듯이 팔이 올라간다. 그때 등은 타겟 방향으로 틀어진다. 이때 두 가지 포인트는 시선은 공에 고정, 왼발, 엄지발가락에 어느 정도 눌러주는 힘이 필요해요. 그래야 상체도 꼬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백스윙 때도 상하체 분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약간 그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 방법으로 쳐보도록 할게요. 완전 잘 맞지는 않았는데 지금같이 스윙을 하면은 일단은 드라이버가 길어서 못 휘두르겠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는 없을 거예요. 아마 충분히 휘두르기에 공간이 충분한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죠. 다시 한번 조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그냥 휘두르기보다는 복사근을 열고 테이크백을 해서 백스윙 올라갈 때 타겟 방향을 등이 봐준다.
이때 왼발과 시선은 공에 고정. 쭉. 그래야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해요. 그래야 찍혀 맞지도 않고 자신 있게 휘두를 수 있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백스윙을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절대로 그냥 많이 우측으로 회전시켜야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머리로 움직이지 않았는데도 머리가 많이 따라가는 것처럼 보이고 축이 몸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정타로 돌아올 수도 없고, 그래서 회전은 부족한 것 같지 않은데 나는 정타를 칠 수도 없고 그런 느낌이시라면 오늘 제가 설명드린 백스윙 꼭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고 오늘은 마무리를 할게요. 그래서 복사근을 열어주고 테이크백을 하면서 올라가는 과정을 할 때 어깨가 내려가야지 팔이 올라가요. 하지만 등은 어느 정도 타겟 방향을 향해준다. 이때 시선은 눈에 공을 고정시키고 왼발은 어느 정도 눌러주세요. 그래야 상체가 이 등을 타겟 방향으로 바라봐주는 거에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눌러주는 힘이 없다 보면은 무한대로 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언제까지 내가 상체를 틀어야 할지 이런 개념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또다시 정타가 나지 않고 일단은 공의 정타율이 높아야 비거리가 나는데 그 부분이 힘든 거죠. 그리고 정타도 정타지만 상체가 어느 정도 꼬임이 생기다 보면은 비거리 효과에도 좋으니까 비거리가 증가하는데 클럽 스피드를 우리가 팔로 막 세게 내지 않아도 꼬인 힘이 세기 때문에 좀 풀리는 힘도 강해져요, 저절로. 그래서 제가 방금 설명드린 방법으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치고 마무리를 할게요. 마지막 한 번 더. 그래서 오늘 레슨 영상 보시고 드라이버 백스윙에 대해서 좀 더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좋겠고요. 자신 있게 휘두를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